내가 스윙을 했을 때 잘못된 걸 빨리 터득을 해. 아, 내가 백스윙을 했다가 치고 나서 아, 내가 약간 공이 좀 눌러 맞았구나. 앞축에서 맞았구나. 오히려 정말 뛰쳐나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중심 이동을 하고 임팩트가 돼야 나의 몸무게도 실리고 헤드 무게도 실리는 거죠. 동작 자체가. 에너지는 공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. 내려와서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데 타겟 방향으로 에너지를 주는 건 맞는데 지금 선생님은 약간 밑에서 위로 올리는 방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력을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수평하고 수직을 같이 쓰는데 중력과 수평을 같이 쓰는데 너무 내려버리게 되면 이거는 수평이 아니라 오른다리에서 올려치는 결과밖에 안 되는 거죠. 여기서 놓고 어드레스를 하고 공이 딱, 딱 임팩트를 맞으려고 할 때 딱 명, 가슴하고 배꼽하고 이게 절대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와 있어야 돼요. 와 있고 그 다음에 열리는 타이밍에 헤드가 지나가는.